아빠 나 벌써 유치원 티비엔의 일 등을 한.
오.
아, 딱 사케가 있으면 딱인데.
호빵 줘야 되나 또? 애들 호빵 쪄줄게.
야, 빨리 나와.
이게 한 차이 차이가. 아, 홀대본 소리.
민각해?
민가?
인간.
어느 쪽으로 해야 돼? 뭐 갖고 오셨대?
그거 들고 왔던데?
그게 뭐지?
몰라.
어떻게 하자고?
응, 둘이도 일로 갔던데.
테이블 있네. 어디로 하자고?
일로 가야 돼. 거기
뭐야, 이거라도 끼지 그랬어, 바닥에. 또 저게 낮아가지고. 무슨 말인지 알지? 내가 말하는 거. 하나도 모르네. 응? 아는 게 없네. 그냥 걸로 가서 서로 걸고.
세 번째 걸으면 될걸?
어, 너무 밝아서 많이 안 보이는데. 응, 어.
이게 제일 밝은 거야. 이게 제일 어두운 거야. 그러면 구석에 놓을까? 아싸리? 쓰레기통 어디다 놓지? 없다 그냥. 먹고 자고. 아, 최근에 많이 안 했다고? 아, 오빠가 하기 싫어한다고?
아, 황보남매 진짜 못 놀았네.
알 알 쓰니까
수다리? 수다리 가봤어.
어라 돼 있다.
뭐, 뭐 해요? 냉장고 안에 넣어.
이거는 털어 썼다.
아, 그래서 내가 구멍을 넣고.
향기 없네.
빨리 먹어봐. 아, 양념 더 왜, 덜 왜.
그래서 그걸로.
그냥 넣어.
불 켜, 불 켜, 불 켜.
그래, 불 켜줄게.
내가 불 아닌데.
어? 뭐야? 근데 안 트니까 춥던데.
음. 애들 먹으러 오라 할까?
그래.
간장?
난 가서.
아, 소스 있어요?
나 안 일어나는데. 봐봐.
다 먹었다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전골이.
<laughs> 그러면 야, 어떤 사람 방귀를 휘날린다. 이렇게 막
면을 하나 넣어줘야 되나?
서연아 이거 유준아 이것도 뭐 약간 이렇게 마라탕 맛 난대.
나 마라탕 싫어. 나 마라탕 좋아.
오.
아, 딱 사케가 있으면 딱인데.
어, 있어 있어.
너무 춥다.
이거는 뭐지? 오뎅?
어, 어 괜찮.
실하다잉.
가운데로 옮길까? 그러면?
응.
그, 그 있을 거야.
이게?
어.
이건 뭐야?
그거는 그냥 물티슈.
아.
생각했던 맛이 아이가.
아니, 고춧가루 넣어야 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.
좀 넣어야 된다.
지금 오십 퍼센트 할 때.
아니 아울렛 가서 입어보려고 갔더니 다 나가고 없는 거야.
그냥 찍고 있어 이미. 아까부터 계속 찍고 있어. 대충 찍었어 이미.
먹다. 응, 먹.
끝.
한 개만 넣으면 되지.
여기 좀 더 넣어도 될까?
여기 물 더 넣어야 되는지 보고.
응.
언니가 자꾸 방구 껴.
누가?
하은이, 어, 하은이 원래 잘 껴. 엄마 닮아가지고.
나 파란색 방구.
그 디즈니 캐릭터 이런 거 안 입더라고.
나는 안 해.
그래도 안.
너 내가 해준 거야.
쪽으로 가면은 그냥
오빠의
이 정도 입고 있어야지 계속.
어. 아니, 걔 왜 컨트롤이 안 돼? 아니, 보가 컨트롤 보여.
아빠 근데 연기는 왜 금방 사라져?
지금 갖다 줘, 석종이 갖다 줬어 너?
아니, 아니가 엄마.
음.
만두 한 판 튀기고 만두 제일 좋아한다.
음. 애들 만두를 좋아하나?
만두 제일 맛있다.
그럼 새튀김을 마지막에 주자. 아까
바람 불 것 같다.
그래? 과일은 처음.
밥 먹고 해.
그럼 유진이 포크 줄게. 자.
뜨거운데? 어떻게 하면 잘 줄 수 있을까? 오!
여기 있어?
있긴 있는데 많이 많이 없어.
와.
나 초코 굳었어 이거.
응, 나 이거 좀 빨리 줘.
아, 이거 안 나온대 잘. 기다려봐.
제 코, 코딱지.
리즈를 덮었어요.
응, 덮었어.
리즈를 덮었어요.
아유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얘 죽고 있잖아. <laughs> 죽고 있어.
얘는 눌러.
서하나 이거는 하면 되겠다 이제.
어, 아! 이건 이것도 나요?
응, 넣어놔야 돼. 따뜻해져.
야,
니, 야, 니 이걸로 다 쓰면 다른 친구가 못 쓰잖아.
어떡하라고. 빨리 됐어, 빨리.
아, 야, 나 실수했잖아.
야, 눈이 노란색이야. 마누라는 밤에 약속도 안 해주는데.
내가 만든 오케이, 이건 내가 먹어.
이거 너가 먹어.
네, 초코로 할 거야. 이것도 초코인가?
초코야. 화이트 초코. <laughs> 나중에 만날까?
응.
네, 가재로 뿔로 표현했어?
또 갖다 줘?